십육 강입니다. 전후 복구를 위해 노력하다 라는 주제고요. 십오 강에서 우리가 육이오 전쟁을 다뤘습니다. 그 육이오 전쟁이 국토를 굉장히 황폐하게 만들었고 그 황폐해진 국토를 복구하는 과정을 살펴볼 겁니다. 일 번부터 보죠. 한국의 전후 복구는 어떻게 진행되었을까? 자, 한국에서도 다양한 노력들이 쭉 이루어졌습니다. 개개인들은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황폐해진 농지를 열심히 다시 개간하고 일구었고요. 정부는 파괴된 산업시설을 보수하는 이런 역할을 각각 수행하게 됩니다. 그런 노력 위에 사실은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했던 건 바로 미국의 원조였고요. 이 미국이 당시 자본주의 체제의 우월성을 과시하기 위해서 한국을 적극적으로 경제적 지원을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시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간의 냉전이라는 시스템 하에서 미국의 혹은 자본주의의 우월함을 보여주기 위함이었다. 그래서 미국으로부터 대량의 원조 물자가 도입됩니다. 원조 물자는 보통 선진국이 발전하지 못한 후진국 혹은 개발도상국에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지원하는 물건을 얘기합니다. 이런 것들이 육이오 전쟁 시기와 그 이후에 대량으로 한국에 유입됩니다. 당시 미국으로부터 식량, 의복, 의약품 같은 생필품, 그리고 면직물, 설탕, 밀가루 같은 소비재 원료가 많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대량 생산되어서 여유가 있는 것들이 주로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시 미국으로부터 기증된 밀가루 포대 같은 것도 여기 이렇게 이미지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자, 우리나라에서는 이 미국의 원조 물자를 가공해서 판매하는 삼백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발달합니다. 이승만 정부 시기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원조 물자를 가공해서 판매하는 삼백산업을 중심으로 소비재 산업이 발달합니다. 왜 그러면 삼백산업이냐? 그것도 얘기를 좀 해보죠. 당시에 발달했던 산업이 면방직 산업, 제당산업, 제분산업입니다. 자, 그 결과값, 생산물이 면직물, 설탕, 밀가루 같은 것들인데 이것이 모두 흰색이었어. 그래서 세 가지 하얀 것 이래서 삼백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면직물은 우리가 흔히 입고 있는 옷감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옛날에 특히 할아버지들이 하얀색 메리야스, 러닝 셔츠라고 해서 민소매 이렇게 속옷을 입었던 거 알고 있죠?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비재 산업이라는 개념이 나오니까 보통은 개개인의 욕망, 개개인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일상생활 물품을 말합니다. 그래서 식료품 혹은 의류, 주택 같은 재화를 말합니다. 그래서 소비재 산업이란 이걸 모두 아우르는 식품, 섬유, 가구 등을 만드는 산업, 이것을 소비재 산업이라고 해요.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 전쟁 이후에는 이런 소비재 산업이 발달했다. 자, 그리고 이 시기에 또 문제는 뭐냐? 원조 물자를 배분하는 과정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사십구 년에 귀속재산 처리법이라는 것이 제정돼서 일본이 남겨놓고 간 귀속재산을 처리를 했었고요. 그리고 전쟁 이후에는 미국의 원조 물자를 가공해야 될 거 아니야. 국가가 직접 기업을 경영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조 물자를 분배해서 그걸 가공하도록 하는 회사, 기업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이 과정에서 경제인들이 당시 유력한 정치인들에게 로비를 하는, 흔히 말하는 뇌물을 바치는 이런 일들이 발생하지. 그것을 정경유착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귀속재산 처리 때도 일부 있었던 것이 천구백오십 년대 이 시기에도 많이 나타나더라. 그래서 나에게 사 번에 또 정경유착이 있습니다. 정치인과 경제인이 이익을 위해 이렇게 결탁하는, 밀착하는 것을 말합니다. 당시 이승만 정부에서 원조물자와 귀속재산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특정 기업인들에게 특혜를 주었고 그들이 일부 이제 재벌로 성장하게 된 것이죠. 이런 것들이 광복 직후, 정부 수립 직후, 그리고 오십 년대까지도 이어지고 있었다. 그럼 이 원조 물자가 미친 영향은 무엇이냐? 당시 미국으로부터 밀이 대량으로 유입됩니다. 우린 전통적으로 쌀을 먹는 민족이긴 하지만 미국에서는 대량으로 밀 농사를 지었죠. 그 밀이 많이 들어오게 됐고 밀을 빻아서 밀가루를 만들고 이걸로 뭐 떡이나 빵을 만들어서 먹는 요런 일들이 많아졌단 말이지. 무튼 미국에서 저렴한 농산물들이 쭉 들어오게 되면서 국내 농산물 가격이 크게 하락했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한국의 농민들은 경제적 여건이 악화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실은 한국의 농민들 중에 다수가 이제 농사를 그만두고 도시로 나아가서 지금 노동자로서 변모하는 이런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당시 정부는 또 어떻게 했느냐. 미국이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준 것이 맞지만 미국도 자선사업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조 물자를 팔아서 회수한 대금이 있을 거 아니야. 분명히 정부가 기업에게 원조 물자를 배분하고 그러면 기업은 그에 해당하는 뭐 대가를 정부에 지급합니다. 자, 그 대금의 상당수는 미국에게 사용하도록 미국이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원조 물자를 팔아서 회수한 대금의 상당수, 그것을 통해 얻은 자금을 보통 대충자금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대금의 상당수를 국방비로 충당해. 미국으로부터 군사 무기 이런 것들을 주로 들여오죠. 그래서 산업시설에 투자할 자금은 다소 부족했다. 자, 요것이 천구백오십 년을 전후로 한 시기부터 쭉 이루어지는데 천구백오십 년대 말이 되면 미국이 무상 원조를 줄이게 됩니다. 그리고 공짜로 주던 거, 물론 대충 자금을 미국에게 쓰도록 하긴 했지만 이거 대가 없이 줬단 말이야. 이것을 유상 차관으로 전환해요. 이제 나중에 너희들이 갚아야 하는 거야 라는 형태로 바뀐단 말이야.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 말 천구백육십 년대 초가 되면 한국의 경제가 더욱 악화되고요. 그것이 이승만 정부에 대한 분노로, 불만으로 점점점 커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업은 점점 파산하게 되고요. 실업률은 높아지게 되면서 이제 정부는 미국에게 의존하던 이런 경제 시스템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스스로 우뚝 서야 한단 말이야. 자립경제 건설을 위한 경제개발 계획이라는 것을 수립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 미국에 과의존적이었다라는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이승만 정부 시기입니다. 대략 원조 물자를 통한 미국에 대한 경제 의존이 강했다. 이것을 가공하는 삼백산업이 발달했고 원조 물자를 분배하는 과정에서 정경유착이 발생했다. 당시 미국의 원조 물자를 두고 이렇게 사진을 찍은 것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북한의 전후 복구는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간단하게만 볼 겁니다. 북한은 우리가 미국에게 경제 원조를 받았듯이 사회주의 국가로부터 원조를 받습니다. 그래서 전쟁 이후의 상황을 극복해 나가기 위해 노력하고요. 기본적으로 북한은 사회주의 국가, 공산주의 국가로서 국가가 경제에 깊숙하게 개입하는 역, 모습을 많이 보이죠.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삼 개년 계획을 실시해서 전쟁 이전의 경제 수준을 회복하자라고 하는 것을 내세웁니다. 자, 그리고 이 시기에는 북한이 사실은 한국보다 상대적으로 경제적 여건이 좋습니다. 일제강점기 당시 산업시설이 북한 지역에 더 많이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경제를 회복하는 일도 북한이 좀 더 수월했다. 실제로 이 당시에 수도권의 전력들 있죠. 전기. 북한에서 생산해서 이렇게 공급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북한은 사회주의 경제체제를 수립합니다. 그래서 농업 협동화 정책이라는 것을 본격화해요. 그게 뭐냐? 모든 토지는 개인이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농업 협동조합이 소유하고, 개인이 이 농업협동조합이라고 하는 것에 가입해서 함께 일하고 생산물을 나누는 이런 형태인 것이죠. 그리고 개인의 상공업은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요게 사회주의 체제라고 볼 수 있죠. 자, 이런 사회주의 경제체제의 한계가 무엇이냐? 사회주의 국가들로부터 받은 원조물자 대부분을 군수공업 그리고 중화학공업에 투자했습니다. 그러니까 일제 말기에 이런 산업이 북한에 발달했던 것도 그 이유이기도 하죠. 경제 성장 속도는 빨랐는데 당시 살아가는 주민들의 생활 수준은 크게 나아지지 않았다. 경제가 발전하면서 규모가 커지고 가격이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물가 상승으로 도시 노동자의 생활은 어려웠고, 그리고 당시 북한에서는 농업 현물세라는 걸 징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생산량의 일부를, 그러니까 쌀 농사를 지으면 쌀의 일부를 세금으로 걷어갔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농민들의 불만이 점점점 높아지더라 라는 얘기죠. 자, 그 이후 상황 보겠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사회 문화적 변화를 볼게요. 삼 번입니다. 사회가 변화하다. 전쟁 이후에 한국은 어떻게 변화했는가? 첫 번째, 도시 인구가 증가했습니다. 일단 말 그대로 출생률 혹은 출산율이 높아지는 것도 있겠고요. 그리고 일제강점기에 일제의 탄압을 피해서 떠나 있었던 귀환 동포들, 다시 국내로 돌아온 사람들, 그리고 북한에서 이 사회주의 체제를 견디지 못해 남쪽으로 넘어온 월남민들이 서울을 비롯한 주요 도시에 정착합니다. 이들은 타지에서부터 이렇게 넘어와서 생계를 유지하려면 일자리를 구해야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주로 도시에 정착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농촌에서 살기 힘들어진 농민들, 쌀값이 떨어져서 농사짓고 먹고 살기 힘들어. 그래서 농민들이 도시로 이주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근데 막상 문제는 뭐냐면 도시로 떠났어. 일자리를 찾아왔는데 이들이 살 공간이 없단 말이야. 산비탈에 판잣집에 거주를 하기도 했고요. 이들은 생계를 어떻게 유지했느냐? 날품팔이로 생계를 유지합니다. 날품팔이는 일일노동, 흔히, 흔히 얘기하는 노가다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루하루 벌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을 보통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쨌거나 도시로 인구가 집중되면서 도시 규모가 점차 확대되었다.
자, 전쟁을 겪으면서 가족 형태도 많이 변화합니다. 원래 전통적으로 한국은 대가족 제도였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나와 내 세대까지 삼 대 이상이 함께 머물면서 생활하는 대가족 중심의 가족 제도가 일반적이었는데, 광복 그리고 전쟁을 통해서 사람들의 이동이 많아져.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소가족 중심의 가족제도로 변화하고 있었다. 요게 전쟁 이후의 상황이고요. 요새는 사실은 더, 더 작게 쪼개지고 있죠. 일 인 가구, 일 인 가구 혹은 이 인 가구 이런 것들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눈여겨볼 것은 여성의 지위 변화입니다. 전쟁을 통해서 남편을 전쟁터에 보내고 남편이 죽은 이런 여성들이 많았습니다. 생계를 유지해야 될 가장으로서의 여성들이 증가하게 되면서 사회, 경제활동에 참여하는 여성들이 굉장히 늘어났다. 그래서 전통적인 남성 중심의 이런 가부장 질서의 변화를 맞이하게 됐다라는 것이고요. 그걸 보여주는 글이 있어서 한번 같이 봅시다. 이임하 씨의 글입니다. 전쟁 미망인 한국 현대사의 침묵을 깨다. 자, 육이오 전쟁 때 우리 남편은 스물아홉 살이었는데 낮에 일하고 돌아왔는데 밤에 갑자기 영장이 나와서 데리고 갔어. 말 한마디 못하고 끌려갔어. 다섯 살, 세 살, 백 일 된 세 딸만 남겨두고 말이야. 당시에 남편을 잃은 여성들이 삼십만 명에 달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자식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여성들이 적극적으로 경제활동에 투입되는 경우가 많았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노점상, 행상이 되고 공장에 취직하거나 면서기가 되거나 종교활동을 통해 사회생활을 하는 여성이 늘어났다. 어, 우리가 여기 미망인이란 표현이 참 그런데요. 요 오른쪽에 교과서 팔십일 쪽에 있는 내용도 거의 비슷합니다. 원래 미망인이란 표현이 남편을 잃은 여성이에요. 그 뜻이 뭐냐? 미, 아직, 망, 죽지 않은 사람이라는 얘기야. 남편을 따라 죽지 않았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남성 중심의 이런 가부장적 질서, 유교적 관념 이런 것들이 많이 남아있는 표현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겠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보자 라는 얘기죠. 교과서 팔십일 쪽에 귀한 농포와 월남민 그리고 여성의 사회생활 참여 증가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전쟁 고아들도 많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부모를 모두 잃은 고아들, 고아원에서 생활하거나 당시에 국외로 입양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교육에 대한 열망. 우리나라는 과거에나 지금에나 교육에 대한 열망이 굉장히 높죠. 특히 이 시대에는 그랬습니다. 자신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근본적인 방법은 교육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시기 교육에 대한 열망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혹시 그 전에 잠깐 생각해 보면 우리가 광복을 맞이하기 전에 충칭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대한민국 건국강령이라는 걸 발표했죠. 그 건국강령의 내용에 교육의 균등이라는 게 있었단 말이야. 적어도 초등교육은 무상으로 한다. 국가에서 교육을 책임진다. 이런 얘기를 쭉 담고 있단 말이죠. 한국인들은 배우고 실력을 기르고 그것이 나의 삶을 바꿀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었던 겁니다. 괄호 일 번 학제정비부터 보시죠. 학제란 학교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돼. 육이오 전쟁 과정에서 우리는 미국의 교육제도를 받아들여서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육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 시스템을 정비합니다. 육삼삼 시스템. 여기다 이제 대학교 사 학년까지 있죠. 그리고 교사 양성을 위해서 사범학교를 설립합니다. 교사를 양성하기 위한, 그리고 교육기회 확대를 위해서 야간제 중학교, 밤에 다닐 수 있는 중학교, 그리고 공민학교를 설립합니다. 야간제 중학교는 말하지 않아도 알 것 같고요. 공민학교는 뭐냐? 공민학교는 당시에 배움의 기회를 놓친 청소년들이나 성인들이 있죠. 이들에게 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삼 년 과정의 학교였습니다. 그러니까 광복 이전, 그리고 전쟁통에 제대로 공부를 하지 못한 사람들 있잖아. 이 사람들에게 속성 과정으로 삼 년 동안 대략 초등교육의 기회를 제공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쟁 말기 그리고 전쟁 직후에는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공민학교를 다녀서 최소한의 교육을 받고자 했는데, 초등학교 자체가 이제 의무화가 되거든요. 이승만 정부 시기에. 그래서 점점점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자, 보시죠. 그 다음 교육기회가 점점점 확대되었습니다. 첫 번째, 천막 학교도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광복 이후에는 학교 자체가 많지 않았고요. 특히 육이오 전쟁 중에는 피난 수도였던 부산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고, 그 외 지역은 계속 전선이 바뀜에 따라 북한군의 혹은 국군의 영역이 되면서 제대로 안정적인 교육을 받을 환경이 되지 못해. 그래서 천막을 쳐놓고 천막 교실에서 공부를 하는 경우가 꽤나 많았습니다.
실제로 우리 교과서에 이런 천막학교의 사진이 있고요. 선생님이 최근에 부산에 다녀왔습니다. 부산에 임시수도 기념관에 가면 부산이 임시수도로서 어떤 역할을 했는가를 쭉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해놓았고, 그리고 그 밖에 야외에 이렇게 천막 학교를 만들어서 한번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전쟁통에도 이렇게 학업을 위해서 열정을 보였던 것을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동그라미 이 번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제 이승만 정부에서는 학제를 정비하고, 자, 교육받은 세대가 점차 증가합니다. 우리 헌법에서는 기본적으로 무상교육을 규정했지만 현실적 어려움에 처해 있었고요. 어, 궁극적으로는 천구백오십사 년 어, 의무교육 실시 계획을 발표했고, 실제 의무교육이 시행된 것이 천구백오십구 년이에요. 초등 의무교육, 당시에 국민학교라고 했습니다. 무튼 이 시기에 학교가 점차 늘어나게 되면서 교육을 받은 세대가 늘어납니다. 학교 수도 점진적으로 늘어났고요. 취학률도 엄청나게 높아졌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학업 수준을 달성한 한글 세대가 출범합니다. 그러니까 한글 세대가 등장해. 흔히 한글 세대라고 불린 교육받은 사람들이 증가했고요. 이들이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칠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 민주화 운동과 그리고 경제성장의 원동력이 되었다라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교육받은 세대가 등장한 것이죠. 이것이 민주화 운동 그리고 경제성장 두 축의 원동력이 되었다. 반면 이 시기에 교육에 대한 한계점이랄까요? 문제점도 있었습니다. 입시 경쟁이 굉장히 과열됐어요. 당시 중학교, 고등학교 정도 나오면 엄청난 지식인이란 말이야. 중고등학교 자체가 부족하니까 중고등학교 가는 것 자체가 어려워. 그걸 나오면 삶이 크게 바뀌는 게 분명해. 그러니까 교육을 통해서 가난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 요런 움직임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입시 경쟁이 굉장히 과열되기도 했다. 요걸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사태가 무즙파동이라는 게 있고요. 어, 그리고 요런 만평도 있었습니다. 당시 어린아이에게 너무 많은 걸 가르쳐서 머릿속에 든 게 너무 많은 상태죠. 선생님, 이제 머리가 무거워서 못 일어나겠습니다. 위에 있는 한자는 입학시험 준비 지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입시 경쟁을 잘 보여주는 한 사례라고 볼 수 있다.
자, 학교별 취학별 취학률 추이 보시면요. 초등학교 취학률 보시면 육십 년대가 되면 거의 이제 백 퍼센트 수준의 입학률을 보이게 되죠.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의무 교육을 명시했습니다. 확실히 이제 의무 교육을 확 실시했어. 그러니까 그들이 입학한 세대가 육십오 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조금 지나면 중학교는 이 세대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 중학교가 사실상 백 퍼센트 수준까지 들어가게 되죠. 천구백팔십 년을 전후로 한 시기. 고등학교는 아직 백 퍼센트까지 가지 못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도 대략 팔십 퍼센트 조금 넘는 수준. 대학교는 칠십칠 년, 칠십팔 년 정도가 되면 급격하게 상승해서 삼십 퍼센트 수준까지 가죠. 요즘은 한 팔십 퍼센트까지는 갈 겁니다. 당시 교육에 대한 열망이 이렇게나 컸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봤고요. 그래서 전쟁 이후에 그 전쟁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봤다면 다음 십칠 강에서는 이제 남한과 북한에서 각자의 독재 체제를 구축해가는 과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는, 어, 특정 강 몇 개를 제외하고 영상이 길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